양주 신도시 지역 중학생의 약 10%가량이 원거리 통학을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학교 부족이 원인인데 학군 조정 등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양주시 옥정지구 중학생 중 집 주변이 아닌 원거리 학교에 배정을 받은 학생은 323명, 회천지구의 경우 205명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옥정과 회천 지역 중학생의 10%에 달하는 숫자입니다. 학교 부지는 있지만 학교는 없어 생기는 문제입니다.
시민분들이 아파트 입주할 때 그 학교 부지는 다 확인을 하시거든요. 그리고 학교 용지 부담금을 다 내시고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런데 들어왔는데 학교가 지어지지 않는다. 이거는 정말 시민을 기만하는 행위라고밖에 볼 수밖에 없고요. 그 원거리 배정을 받은 아이들이 교통도 불편하고.
학교를 짓는 것이 해결책이지만 옥정과 회천 지역 3개 중학교 부지는 여전히 학교 신설이 미정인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꾸준히 학교 신설을 교육당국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중학교가 빨리 신설이 돼서 학생들이 좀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학교가 빨리 들어왔으면 하는 바람이죠. 여기 중학교 부지가 있어요. 회천 신도시 내에. 근데 그게 빠른 시일 내에 개교가 될 수 있게끔 좀 교육청에서 많이 신경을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조속한 학교 설립이 필요하지만 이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때문에 꾸준한 학교 신설 노력과 함께 학군 조정이 필요하다는 목소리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현재 옥정과 회천의 학군이 너무 넓게 지정돼 원거리 배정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 학군 세분화를 통해 원거리 배정을 최소화하고 여기에 더해 통학전용버스를 도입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지금 옥정지구, 회천지구 이렇게 크게 학군을 지정해서 아이들이 먼 거리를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가 개교함과 동시에 아이들이 배정받을 수 있도록 학군 세분화를 학교 신설과 함께 진행을 해야 된다.
양주시의회는 이 같은 내용의 건의안을 채택해 교육청 등 관련 기관에 전달하는 한편 향후 반응을 살펴 대응 방안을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